재개발 지역에 있는 무허가 건물을 사들입니다. 노년층이 갖고 있는 건물을 싸게 노려서 말이죠. 그리고는 가격을 부풀려 되팝니다. 1억 원에 사들인 집을 불과 4개월 만에 6억 원에 팔기도 했는데 이 과정에서 세금은 또 한 푼도 내지 않았습니다. 등기가 없는 걸 악용한 겁니다. 이렇게 부동산 투기로 큰 돈을 벌거나 개발도 되지 않은 땅을 비싼 값에 팔아치운 기획부동산 업자들이 국세청에 대거 적발됐습니다. 이혁근 기자입니다.
서울 서대문구의 한 재개발 지역입니다. 사업이 지연되며 노후화가 심해지고 있는데 이 중엔 무허가 주택도 적지 않습니다. 부동산 투기꾼들은 이 무허가 건물을 표적으로 삼았습니다. 입주권은 나오지만 등기가 없어 양도 차익을 신고하지 않거나 취득 자금을 밝히지 않아도 됐기 때문입니다.
국유지에 건물만 짓고 살아도 조합원 자격으로 인정을 해주다 보니까 재개발되다 보면 이렇게 그 프리미엄이 많이 붙게 되잖아요.
실제 다른 지역에선 원주민에게 무허가 건물을 사들인 지 넉 달 만에 6배를 더 받고 팔아치운 사례도 있었습니다. 재개발 지역 내 주택이나 토지를 사들여 알박기 한 뒤 합의 명목으로 거액을 챙기고도 신고하지 않은 23명도 있었습니다. 저소득층과 노년층을 대상으로 투자 가치가 전혀 없는 땅을 개발된다고 속인 기획부동산 업자들도 과세당국에 포착됐습니다.
바지 사장을 내세워 영업하는 기획부동산은 금융조사를 통해 실소유주를 끝까지 추적하여 추징하겠습니다.
국세청은 앞으로도 국토교통부, 지자체 등과 자료를 공유하는 등 협업해 부동산 탈세 혐의자를 끝까지 추적할 방침입니다. MBN 뉴스 이혁근입니다.